자, 6.1 부정적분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에서 이제 도함수 구하는 걸 배웠죠? 그랬을 때 이제 어떤 함수 fx가 있을 때 함수 fx가 이거의 도함수가 fx라 하자는 것이죠. 그죠? fx라고 하자는 것이죠. 그랬을 때 그럼 반대로 결국은 도함수니까 dx분의 dfx가 fx가 되죠. 다시 말해서 이거의 도함수는 fx다는 것이죠. 그럼 반대로 이 fx는 이 fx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뭐라 할 거냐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문자 fx는 미분하기 전에 이거는 fx의 바로 도함수의 역이죠. 일종의 역수 같은 역함수 같으니까 역도함수라고 보통 이야기해요. 그래서 역도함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영어로는 antiderivative라고 이야기를 해요. antiderivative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제 antiderivative는 꼭 하나만 존재하냐? 같은 함수가 주어졌을 때 그러면 그거에 다시 말해서 역도함수는 한 개만 존재하냐? 그건 아니죠. 왜 그러냐면은 상수를 미분하면, 여러분 잘 아다시피 상수를 미분하면은 상수의 도함수는 뭐죠? 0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0의 역도함수는 뭐예요? 상수가 다 되는 거죠. 1도 될 수 있고 2가 될 수도 있고 4도 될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 역도함수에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 상수가 붙어 있는 것들은 다 도함수를 구하면 뭐가 나와? Fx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fx 플러스 c 상수가 붙어 있는 전체를 그럼 이것들은 전부 역도함수다라고 말을 하지만은 이것을 일반화시켜서 뭐요? Fx, small fx의 뭐다? 부정적분이다라고 우리가 정의를 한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부정적분이다. 그래서 부정적분 indefinite, indefinite, 그 다음에 integral이라고 표현해요. 영어로는 integral이다 라고 나타내면 되죠. 그럼 우리가 이걸 찾기 위해서는 어떤 함수, 도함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dx분의 d라는 이런 기호를 폈죠. 그럼 반대로 어떤 함수의 부정적분을 구하라 하려면 어떻게 이제 기호를 쓸 것이냐 하는 것이지. 그때는 뭐야? 여러분 잘 아는 적분기호. 적분기호를 쓰는 거죠. 그래서 integral fx의 dx다라는 거죠. 그럼 다시 말해서 이 어떤 함수 fx에 뭘 구하라? 부정적분을 구하라. 근데 뭐에 대해서? X의 함수로 보고서 부정적분을 구하라는 것이죠. 왜? 다른 함수, 요거 속에는 t도 들을, 다른 파라미터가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뭐라 그래요? 피적분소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피적분 변수, 그래서 적분 변수, 이걸 적분 변수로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피적분함수, 그죠? 적분을 해야 될 함수다. 그래서 피적분함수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이거는 fx 플러스 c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건 여러분 잘 알다시피 기호로는 뭐요? integral이라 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integral이라고 나타내고, 이 상수를 뭐라고 해요? 적분상수. Integral constant라고 이야기해서 적분상수라고 나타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부정적분의 정의에 대해서 공부를 했으니까 이제 결국 이제 부정적분을 찾아야 되겠죠. 부정적분을 찾는 거. 그럼 여러분들 도함수의 미분법, 그죠? 미분법의 여러 가지 공식들을 배웠죠? 그럼 반대로 적분함수의 공식을 이제 공부를 하시게 되죠. 그래서 첫 번째가 정리 1이 바로 적분 공식이에요. 그래서 적분 공식 1이라는 것이죠. 1부터 이제 하나씩 여러분들이 익혀나가면 되죠. 제일 먼저 integral dx. Integral dx라는 것은 여기에 상수가 하나 있는데 1이 생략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이 생략돼서 1을 1의 부정적분을 구하라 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럼 1을 부정적분은 뭐가 돼요? X가 되겠죠. X를 미분하면 1이 나오니까 그래서 x가 되고 뒤에 항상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정적분 구할 때는 항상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나가지 된다. 두 번째는 integral. 자, 이번에 x의 다항식. Xn승의 dx를 구하라는 것이죠. Xn dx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 거꾸로 가면은 x의 제곱을 미분하면 x, x의 3승을 미분하면 얼마요? X의 3x의 제곱. 그 다음에 x의 n승을 미분하면 n의 xn-1승이죠. 한 칸씩 적어져. 근데 반대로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 되겠죠. 그러면 미분해서 n승이 나오려면 몇 승이 있어야 돼요? Xn 플러스 1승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고 나서 이게 앞으로 나갈 때 n 플러스 1이 상수가 없어져야 되니까 뭐가 돼요? 이거는 n 플러스 1분의 1에 xn 플러스 1승이 되고 플러스 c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죠. 아, 그럴 때 그럼 당연히 이걸 미분해 보면은 xn 플러스 1승을 미분하면은 n 플러스 1 나오니까 이게 상수에 대해서 1이 되고 그 다음에 xn승만 나오죠. xn승만 나오니까 그래서 xn승의 부정적분은 여러분 그냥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되죠. 그래서 아, n에다가 뭘 해서 1을 더한 다음에 적분할 때는 1을 더한 다음에 그것분의 1, n 플러스 1분의 1 곱하기 xn 플러스 1승이다. 단 뭐가 될까요? 분모가 0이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n이 얼마? 마이너스 1이 아니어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죠. 이게 가장 기본 다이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세 번째, 어떤 함수 상수가 붙었어. 상수가 붙으면 어떻게 했냐는 것이죠. 그의 적분은 그냥 상수가 앞으로 나오면 되죠. 도함수 구하는 것처럼 똑같죠. 상수는 그대로 놔두면 된다. 그래서 fx 플러스 c로 구하면 된다. 네 번째, 함수가 더하기로 돼 있어. Fx 플러스 x로 되어 있다. 그럼 더함수 어떻게 하면 된다고? 각각을 뭐한다? 적분을 한 후에 더하면 된다는 것이죠. 더하면 된다. 그래서 적분은 이와 같이 더해서 나오면 된다. 그래서 마찬가지 빼기도 어떻게 해요? 여기 빼기가 밖으로 나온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사실로부터 정리 1만으로부터 다항함수는 다 적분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다항함수 x의 3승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이거의 부정적분을 구하라. 그러면 먼저 더하기 빼기에서 다 적분이 하나씩 뜯어지고, 그럼 이거의 부정적분을 구하고 이거의 부정적분을 구하고 이거의 부정적분을 구하고, 그 다음에 앞에 상수 붙은 건 어떻게? 그냥 상수 붙은 거는 앞으로 나오니까 결국 3 곱하기 이거의 부정적분을 구하고, 그러면 x의 3승 x의 제곱 상수의 부정적분을 구하니까 그거는 뭘로? xn승의 부정적분 구하는 방법으로 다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항함수에 대한 부정적분 이걸 이용해서 다 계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예제 6.1을 봐볼까요? 예제 6.1은 자, 다음 부정적분을 구하랬어요. 1번 integral x의 6승의 dx. 뭐 금방 할 수 있겠죠? xn승 적분한 거. 그럼 얼마? n 플러스 1분의 1에 xn 플러스 1승. 그죠? 그러면 n이 6이니까 6 플러스 1하면 얼마? 7. 7분의 1에 7분의 1에 x의 7승 플러스 c 이렇게 쓰면 되겠죠? 다 여러분들 알았을 거고. 자, 두 번째 integral 루트 x분의 1. 자, 이렇게 우리 함수도 보면은 어떻게 쓸 수 있어요? x의 몇 승이에요, 이게? 루트 x는 x 2분의 1승. 그 분의 1이니까 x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승으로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거에 dx를 쓸 수 있다. 자, 그러면 xn승 꼴이니까 n은 이제 n 플러스 1을 하면 얼마예요? n 플러스 1을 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1은 2분의 1이니까. 자, 어떻게 돼요? 2배. 그 역수니까 2배 x의 몇 승? 2분의 1승 플러스 c라고 쓸 수 있고, 또는 x 2분의 1승은 뭘로? 루트 x. 이렇게 써나가야 되겠죠? 아, 그래서 2배 루트 x 플러스 c다. 이렇게 나타내면 되는 것이죠. 자, 세 번째 integral 6x의 dx, 그냥 6을 붙인 거죠? 곱하기 x의 제곱. 그럼 x를 적분한 것은, 부정적분한 건 2분의 1 x의 제곱이니까 여러분 잘 알다시피 그 6 곱하기 2분의 1 x의 제곱 플러스 c. 그래서 3x의 제곱 플러스 c, 이 정도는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번째 integral x의 제곱 플러스 3승근 루트 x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1 빼기 3, 3배의 3승근 루트 x분의 1의 dx. 이걸 구하라는 것이죠. 그럼 일종의 다항함수 형태로 다 나타내지죠? 그럼 x의 몇 승으로 다시 한번 쓰면은 이거는 x의 제곱. 이거 x의 몇 승? 3분의 2승이죠? 3분의 2승. X의 3분의 2승. 그 다음 마이너스 x의 몇 승? 마이너스 2승. 여러분들 지수법칙 다 하는 거죠? 이게 x의 m승분의 n은 m승분의 n은 m승근 루트 n, x n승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x의 마이너스 n승은 x의 n승분의 1 이렇게 된다는 거 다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믿어요. 자, 그 다음 빼기 상수 3분의 1 있고, 자, 그럼 x의 몇 승? X의 3승근 루트 x는 x의 3분의 1승이고, 곱분의 1이니까 x의 마이너스 3분의 1승이죠? X의 마이너스 3분의 1승. 그래서 x의 마이너스 3분의 1승, 요거에 dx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럼 이제 각각을 다 뜯어서 이제 x n승꼴로 하면 되죠. 자, x의 제곱 얼마? 다 2 더하기 1은 3이니까 3분의 1에 x의 3승 플러스, 자, 3분의 2. 1 다음 얼마요? 3분의 5. 그러니까 요거 역수 5분의 3에 x의 3분의 5승. 자, 빼기. 자, 마이너스 2승. 1 다음 얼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되고, 그 다음 x의 몇 승? 마이너스 1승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1승 x분의 1이 되겠죠? X분의 1. 자, 빼기 3분의 1에 x의 마이너스 3분의 1승. 1 다음 얼마? 3분의 2. 그럼 역수 2분의 3. X의 3분의 2승. 그래서 3승근 루트 x의 제곱으로 쓸 수 있죠? 플러스 c라고 써나가면 된다는 것이죠. 오래간만에 몸 푸니까 재밌죠? <laughs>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첫 번째 그냥 생략할게요. 여러분들 해보세요. 3-x 플러스 3x의 3승의 dx. 뭐 여러분들 쉽게 구할 수 있을 것이고. 여섯 번째. 자, integral 루트 x의 2-x의 제곱의 dx. 자, 이거 뭐 어떻게 하면 될까? 뭐 어쩔 수 없이 뭐 전개하면 되겠죠. 전개하고 그 다음에 루트 x 곱하고. 그럼 얼마야? integral 루트 x에 제곱하면 x의 제곱, 전개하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되겠죠. 이거 dx고. 자, 그러면 곱하면은 이건 x 2분의 1승이니까 x의 얼마? 2 플러스 2분의 1승이니까 2분의 5승인가요? 2분의 5승. 마이너스 4에 또 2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2분의 3승? 2분의 3승. 플러스 4에 x의 2분의 3승. X의 얼마? 2분의 1승. 요거에 dx. 요거 쓸 수 있고. 그래서 더하면 얼마? 2분의 7, 2분의 7이죠? 7분의 2에 x의 2분의 7승 마이너스 2분의 5, 2분의 5죠? 2분의 5. 앞에 곱하기 4 있고, 그 다음에 x의 2분의 5승 플러스 다음은 2분의 3승이죠? 3분의 2. 4 곱하기 3분의 2 x 2분의 3승 플러스 c. 그래서 물론 이것도 루트꼴로 정리할 수 있겠죠. 정리를 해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다항식의 부정적분은 다 구할 수, 형태의 부정적분을 다 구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우리가 해야 될 게 이제 부정적분을 했는데 그 부정적분을 잘 맞겠는지 체크를 하고 싶죠. 그럼 체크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 부정적분을 미분하면은 원래 함수, 도함수가 원래 함수가 나와야겠죠. 그게 도함수가. 자, 그래서 체크하는 방법을 보면 예제 5.2, 예제 6.2를 보면은 6.2는 다음 부정적분을 구했어요. x의 cosine x의 dx를 구했더니 이거의 부정적분을 구했더니 x의 sin x 플러스 cosine x 플러스 c가 나오더라. 자, 이 적분 맞는가? 체크해봐라. 그럼 일단 이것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부정적분 구하는 건 뒤에서 배우겠지만 일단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보려면 이거에 적분한 것은 이거 부정적분이죠. 부정적분이고, 그럼 당연히 이걸 미분하면은 이거 뭐가 나와야 돼? 도함수가 나와야 되겠죠? 도함수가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체크해서 맞으려면 요걸 당연히 뭐 하면 돼? 미분해 보면 되겠다는 것이죠. 그럼 요거의 도함수를 구해보자. X sin x 플러스 cosine x 플러스 c에 이게 도함수가 뭐가 나오면 돼? X cosine x가 나오면은 아, 적분은 맞다. 이렇게 써나갈 수 있겠죠. 그럼 자, 이거 미분. 자, 어떻게 해요? 곱의 미분법이죠? 곱의 미분. 곱의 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 그럼 1이죠? 그래서 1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 뒤에 거 그러니까 sin x 그대로 나오죠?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 sin x 미분하면 뭐가 돼요? cosine x. 그죠? cosine x가 되니까 cosine x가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두 번째 cosine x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아, sorry. Cosine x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 sin x. 그래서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에 sin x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적분하면 c는 0. 그래서 수식을 정리하면 이거 sin x가 지워지죠? sin x가 지워서 x cosine x가 나오더라. 아, 그래서 그러면 요거의 도함수가 x cosine x니까 그럼 당연히 x cosine x의 부정적분은 요놈이 맞다. 이렇게 체크를 해 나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우리가 도함수 구하는 거 거꾸로 생각하면 돼요. 다항함수에 대한 도함수를 다 구했죠? 그 다음에 뭐 했어요? 삼각함수의 도함수. 그래서 삼각함수의 도함수 한번 기억, 6가지 다 외우라 했는데 외웠는가 모르겠죠? 다 외웠을 거라고 믿어요. 6가지. 자, 도함수, 삼각함수 도함수부터 쓰고, 이제 적분 공식을 써봅시다. 첫 번째 뭐야? Y equal sin x. 두 번째 y equal cosine x. 세 번째 y equal tangent x. 네 번째 y equal cotangent x. Cotangent, sorry, cotangent x. 다섯 번째 y equal secant x. 여섯 번째 y equal cosecant x. Cosecant는 이렇게 cosecant 쓰기도 하고 CSC를 쓰기도 하고 뭐 책에 따라서 이렇게 둘 다 나타내죠. 자, 이거 도함수.
아까 배웠죠? 기억했죠? sin x를 미분하면 뭐다고? 코사인 x. 코사인을 미분하면 뭐다고? 마이너스 sin x. 탄젠트를 미분하면 뭐요? 시컨트 제곱 x. 코탄젠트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 코시컨트 제곱 x죠? 그 다음에 시컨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x, 탄젠트 x. 자, 코시컨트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x, 코탄젠트 x. 이렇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적분해보자는 것이죠. 적분. 자, 이걸 잘 기억해서 자, 거꾸로 가면 되겠죠. 거꾸로. 그죠? 거꾸로. 자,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게 바로 삼각함수의 적분법 정리 2예요. 정리. 삼각함수의 적분법. 자, 먼저 순서가 책을 바뀌었어요. 사인부터 해보시죠. 사인. 두 번째, 코사인. 그 다음에 뭐가 나왔어요? 시컨트부터 나오면 되겠죠? 왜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가 나오니까. 그 다음 네 번째, 코시컨트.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시컨트 탄젠트 있죠? 미분했을 때 시컨트 탄젠트 X가 나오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코시컨트 코탄젠트 했어요. 왜? 아까 미분 6개를 외우면 거꾸로 가면 되는 거니까. 자, 사인을 적분하면 뭐야? 뭘 미분해서 사인 나왔어요? 코사인. 그때 뭐가 나왔어? 마이너스가 붙어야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야. 이게 마이너스 뒤에 붙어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c. 그럼 이거 미분하면 되겠죠. 아, 코사인 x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x니까 플러스 사인 x 나오는 거라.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자, 뭘 미분할 때 코사인 나왔죠? 사인 x. 사인 x 플러스 c. 자, 뭘 미분하면 탄젠트 제곱이 시컨트 제곱이 나왔어요? 탄젠트. 그죠? 탄젠트 x 플러스 c. 자, 뭐였어요? 코시컨트. 마이너스 붙어야죠. 마이너스 코탄젠트죠. 항상 코자가 붙은 건 잘 알 수 있겠죠. 코자 붙은 건 다 마이너스가 나오죠. 그러니까 코탄젠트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그러니까 코시컨트 제곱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탄젠트 x. 뭘 미분할 때 시컨트 x, 탄젠트 x? 시컨트 x였죠. 시컨트 x 플러스 c. 마찬가지 뭘 미분하면 코시컨트 x, 코탄젠트 x가 나왔죠? 마이너스 코시컨트 x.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가 이게 삼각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적분법이에요. 이걸 이용해서 나머지는 다 변형을 시키면 돼. 변형시키면 돼. 여러분들이 혹시 이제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그 다음에 반각 공식, 삼배각 공식 이런 공식을 다 알면 그걸 바탕을 이용을 되고, 뭐 다 못 외우면은 그건 참고문헌에서 찾으면 돼요. 우리 뒤에도 보면은 이제 참고문헌처럼 정리를 다 해놨, 덧셈 정리예요. 여러분들이 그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주어진 게 뭐죠? 지수함수하고 그 다음에 로그함수. 그래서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가 나올 거예요. 자, 정리 3은 먼저 지수함수 형태는 지수함수 볼까요? 여러분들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지수함수, 여러분들 가장 함수가 2x승 도함수는 뭐였어요? 이거는 이상 2x승이었죠? 자, ax승의 도함수는 뭐였어요? 일반적인 ax 도함수는 ax승의 로그 a가 붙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지수함수는 첫 번째 2 뭐가 돼? 2x승이 그대로 되죠. 미분하면 얼마? 그대로 2x승이니까. 적분해도 똑같이 2x승 플러스 c 상수만 더 붙으면 되죠. 두 번째 ax승. 그럼 일반적인 ax승은 어떻게 돼요? ax승을 미분할 때 ax승 그대로 되고 로그 a가 붙었죠. 그럼 로그 a가 없으려면 어떻게 그 역수를 곱해줘야 되죠. 그러니까 로그 a분의 1의 ax승 플러스 c. 그러면 이걸 미분하면 ax승 그대로 되고 로그 a 나오니까 없어져서 ax승이 나오겠죠. 그래서 로그 a가 이게 밑에 분의 1이 붙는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아시죠? 로그 x를 미분하면 뭐였어요? 로그 함수를 미분하면 로그를 미분하면 x분의 1이었죠? x분의 1. 그래서 또 일반적으로 로그 밑이 a는 x 이걸 미분하면 어떻게 됐어요? ax. 이거는 x분의 1에 뭐가 돼요? 로그 ln이죠? lna가 붙었죠? 로그 a가 붙었어요. 그래서 lna가 붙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세 번째, 자, 거꾸로 x분의 1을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는 것이죠. x분의 1. 그럼 x분의 1은 뭘 미분했을 때 x분의 1 나왔어요? 로그 x. 그죠? 로그 x. 그래서 이거의 부정적분 로그 x고, 그 다음 주의할 건 이거의 로그의 항상 진수는 양수여야 되기 때문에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값을 씌워줘야 돼요. 그래서 절대값 씌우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왜? 이건 항상 양수여야 되죠? 양수여야 되니까 절대값을 씌워야 된다. 그 다음에 플러스 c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로그 x를 여러분들이 적분한 거, x분의 1만 적분한 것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지수함수하고 로그 함수에 대해서 다 우리가 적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다 다항함수, 그 다음에 뭐요? 삼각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 부정적분을 다 구했어요. 나머지는 뭐만? 테크닉만 배우면 돼요. 테크닉. 그 테크닉을 하나씩 이제 공부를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제일 그 테크닉 중에 가장 간단한 형태는 이제 어떤 함수의 fx, fax 플러스 b 꼴 요런 형태, 이 형태의 부정적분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는 것이죠. 이게 우리가 합성함수 형태로 생각한다면 그 안에가 1차식으로 된 거, 1차식이 된 형태를 부정적분하는 것이죠. 뭐 예를 들어서 뭐 2x 빼기 3의 5승의 이거의 부정적분을 구하라. 이거 부정적분을 구하라는 것이죠. 이런 형태.
그럼 물론 5승을 다 이거 전개해야 돼요? 3x 빼기 4에 n승에 적분해라. 이거 전개할 수는 없잖아요. 그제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technical하게 이제 배워나가는 것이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여기가 1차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 부정적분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는 것이죠. 그럼 먼저 fx의 부정적분을 찾죠? 이거의 부정적분을 찾아. 이거의 부정적분을 구하면 이거에 내가 capital fx를 하자는 것이죠. 이걸 미분하면 fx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 합성함수 미분처럼 만약 여기가 그러면 ax 플러스 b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의 부정적분을 구한다면 당연히 이거는 f의 ax 플러스 b죠? 근데 곱하기 소위권 미분할 때 a가 기어 나오죠. 그죠? 소위권 미분할 때 a가 기어 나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이거의 부정적분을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돼? a가 이제 역으로 가면 되겠죠? 역수로 들어가면 되겠죠. 속에 미분할 때는 그 소위권 미분할 a가 나왔으니까 그럼 부정적분을 구할 때는 그거 역수, 그죠? 아, 미분할 때 a가 나오니까 부정적분 구할 때는 a분의 1을 곱해주면 되는구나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거 integral f의 ax 플러스 b 꼴에 이거의 부정적분은 어떻게 구한다고? 이거의 부정적분이 그냥 fx라면 이거의 부정적분은 f의 ax 플러스 b고 그대로 형태로 되죠. 그리고 1차식 그대로 형태로 되고 여기에 뭐가 소위권 미분할 때 a가 나오니까 a분의 1만 더 곱해주는 형태로 적분하면 된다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이것들을 이제 금방 여러분들이 적분을 해 나갈 수가 있겠죠. 적분을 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 예제가 바로 예제 6.3이에요. 자, 예제 6.3은 먼저 1번 integral 1 플러스 3x의 4승의 dx죠. 그럼 이거는 이와 같은 함수에 그러니까 속에 있는 1차 함수. 그럼 밖에 있는 함수가 fx가 뭐야? 4, x의 4승 꼴이야. 그럼 x의 4승 부정적분을 구하면 어떻게 돼? 5분의 1의 x의 5승이죠? 그러니까 5분의 1에 그대로 ax 플러스 1을 그대로 쓰고 1 플러스 3x의 몇 승? 5승 쓰고 그 다음 소위권 미분할 때 얼마 나와? 3이 나오니까 역수 a분의 1, 3분의 1을 더 곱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아예 그냥 a분의 1에 1차식이니까 그 a가 3이니까 a분의 1의 함수 x의 4승 형태에 적분하는 거. 그럼 5분의 1에 x의 5승 플러스 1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면 15분의 1 1 플러스 3x의 5승 이렇게 적분해 주면 되죠. 자, 두 번째도 integral 5승근 루트 1 마이너스 x분의 x 1 마이너스 5승근의 1, 5승근 루트 1 마이너스 x 부정적분 구하라. 그러면 다시 쓰면은 integral 얼마 1 마이너스 x의 몇 승? 5분의 1승이 된다는 거죠. 5분의 1승의 dx. 자, 그럼 ax 플러스 b에 5분의 1승 거리죠. 그럼 5분의 1승 적분하면 어떻게 돼? x의 5분의 1승 적분하면 1을 더하면은 5, 6. 그럼 6, 역수가 하니까 얼마? 6분의 5 곱하기 1 마이너스 x의 5분의 6승이죠. 그 다음에 곱하기 앞에 a분의 1. 소위권 미분할 때 a가 나오니까 미분하면 얼마? 마이너스 1분의 1이 붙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플러스 c. 그래서 마이너스 6분의 5에 1 마이너스 x에 5분의 6승. 이렇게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부정적분을 구할 수 있겠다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항함수로 갈까요? 자, 사인의 integral 1 플러스 2x dx. 자, 일반적으로 사인이 있더라도 그 함수가 1차 함수로 되면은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사인 x 적분하듯이 하고 그 다음에 뭐만 앞에 a만 하면 되죠. 자, 그럼 사인 적분하면 뭐라고? 마이너스 코사인 x죠. 코사인 1 플러스 2x가 그대로 되고 곱하기 써 있고요. 이게 a분의 1, 그죠? 미분하면 2 나오니까 a분의 1, 그래서 2분의 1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에 코사인 1 플러스 2x 플러스 c라고 써나가면 되죠. 이렇게 해서 미분해보면 되죠. 그럼 이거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이고, 이렇게 마이너스 사인이고, 그 다음에 소위권 미분할 때 2가 나오고, 그러니까 사인에 1 플러스 2x만 되겠다라고 쓸 수 있죠. 자, 네 번째 마찬가지 integral 2의 플러스 1승의 dx 이걸 보는 것이죠. 그럼 이건 어떻게 돼요? 똑같죠. 2x승의 속에 ax 플러스 b로 있는 거. 그럼 똑같이 그냥 2x승 미분하면 그대로 2x승 그대로 되고, 그 다음에 곱하기 a분의 1, 그죠? 소위권 미분할 때 3이 나오죠. a분의 1 곱해진다라고 생각하고 c를 붙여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